다 함께 차차차
경로 안내를 시작합니다.
차차차 차차차. 잊자 잊자 오늘만은 미련을 버리자. 울지 말고 그래 그렇게 다 함께 차차차. 어차피 돌아서갈 사랑이라면
목적지에 도착했습니다.
다시는 생각 마라 눈물을 거두라. 내일은 내일 또다시 새로운 바람이 불 거야. 근심을 털어놓고 다 함께 차차차. 슬픔을 묻어놓고 다 함께 차차차 차차차 차차차. 잊자 잊자 오늘만은 미련을 버리자. 울지 말고 그래 그렇게 다 함께 차차차.
홍진영의 산다는 건, 설운도의 다 함께 차차차 두 곡 듣고 왔습니다. KBS 해피 FM 주현미의 러브레터, 오늘 토요일 <laughs> 함께하고 계십니다. 조은영님 사연 주셨는데요. 주디, 동생이 제 자취방에 와서 같이 생활하게 되었어요.
GPS가 연결되었습니다.
9월부터 취업돼서 출근하게 되었거든요. 2년 넘게 취업 준비하는 모습이 안타까웠는데 수요일부터 어제까지 신나게 밝은 모습으로 출근하는 모습 보니까 저도 덩달아 신나요. 동생아, 대견하다. 앞으로 꽃길만 걸어. 아, 네. <laughs> 두 분이서 함께 이제 새로운 출발을 하는 동생하고 지내는 날들은 <laughs> 행복하시겠어요. 네, 저도 취업에 성공한, 그리고 지금 직장 이제 막 갓 다니기 시작한 동생 응원합니다. <laughs> 앞으로 꽃길만 걸어요. 네, 조은영 씨 사연 고마워요. 배봉열님 사연입니다. 현미님, 9월이면 저희는 엄청 바쁘기 시작합니다. 추수하는데 필요한 농기계를 정비하는 직업이거든요. 그래서 봄, 가을이 엄청 바빠요. 요즘도 그래도 요즘 같은 때에 바쁠 수 있다는 것도 행복이란 걸 깨닫고 있습니다. 올해도 우리 직원들 무탈하게 가을 잘 보내길 바랍니다. 아, 이렇게 사연 주셨는데요. 아, 네. 농기계 수리하는 거 되게 힘든 일이실 텐데 그래도 바빠지셨는데 이렇게 바쁠 수 있다고 그런 것도 좋다고 해주신 배봉열님, 네, 직원분들도 다 무탈하게 가을 잘 보내시길 저도 빌어드릴게요. KF94 마스크 보내드릴게요. 직원분들하고 같이 사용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9554님 길은정의 소중한 사랑 청해 주셨고요. 0698님께서는 박상민의 하나의 사랑 청해 주셨어요. 이경숙님께서는 모세의 사랑인 걸 청해 주셨고요. 세 곡 이어드릴게요.
GPS가 연결되었습니다.
높아만 가네 저 하늘은 날 두고 높아만 가네. 깊어만 가네 나의 마음은 바다 깊이를 헤는 맘인가. 눈물 모아 되신 듯 맑고 고운 님 내 밤이 그대 사랑 간절히 소망하네.
경로 안내를 시작합니다.
커져만 가네 나의 사랑은 님 향한 나의 마음은 하얀 눈 속에 초록 풀잎처럼 소중한 나의 님이여. 눈물 모아 되신 그 맑고 고운 님 내가 그대 사랑 간절히 소망하네. 커져만 가네 나의 사랑은 님 향한 나의 마음은 하얀 눈 속에 초록 풀잎처럼 소중한 나의 님이여. 하늘같이 귀한 님.
가슴 속에 차오르는 그대 이렇게 외면하지 마. 나는 이미 알고 있잖아. 그댈 원하고 있어. 날 바라보는 그대 눈빛 속에 영원히 머물고 싶어. 함께 할 수 없는 사랑은 이젠 견딜 수가 없어. 다가갈수록 멀어지는 그대 뒷모습 바라보고 있어. 돌아서서 젖어오는 슬픔을 그댄 알 수 없을 거야.
목적지에 도착했습니다.
서로 잠시 멀리 있다 해도 이제는 느낄 수 있어. 오직 내가 꿈꿔왔던 건 그대라는 단 하나의 사랑. 다가갈수록 멀어지는 그대 뒷모습 바라보고 있어. 돌아서서 젖어오는 슬픔을 그댄 알 수 없을, 그댄 알 수 없을 거야.
하루가 가는 소리를 들어 너 없는 세상 속에 달이 저물고 해가 뜨는 서러움 한 날도 한시도 못 살 것 같더니 그저 이렇게 그리워하며 살아. 어디서부터 잊어갈까 오늘도 기억 속에 네가 찾아와 하루 종일 떠들어. 네 말투 네 표정 너무 분명해서 마치 지금도 내 곁에 네가 사는 것만 같아. 사랑인걸 사랑인걸 지워봐도 사랑인걸 아무리 미워해도 내 안에는 너만 살아. 너 하나만 너 하나만 기억하고 원하는 걸 보고픈 너의 사진을 꺼내어 보다 잠들어. 어디서부터 잊어갈까 오늘도 기억 속에 네가 찾아와 하루 종일 떠들어. 네 말투 네 표정 너무 분명해서 마치 지금도 내 곁에 네가 사는 것만 같아. 사랑인걸 사랑인걸 지워봐도 사랑인걸 아무리 비워내도 내 안에는 너만 살아. 너 하나만 너 하나만 기억하고 원하는 걸 보고픈 너의 사진을 꺼내어 보다 잠들어. 잠결에 흐르던 눈물이 곧 말라가듯 조금씩 흐려지겠지. 손 내밀면 닿을 듯 아직은 눈에서 난 네 얼굴. 사랑해 사랑해 잊으면 안 돼. 너만 보고 너만 알고 너만 위해 살았던 나 마음 둘 곳 몰라. 하루가 1년 같아. 아무것도 아무 일도 아무 말도 못하는 나. 그래도 사랑을 믿어. 그래도 사랑을 믿어. 오늘도 사랑을 믿어.
길은정의 소중한 사람, 박상민의 하나의 사랑, 모세의 사랑인걸 세 곡 듣고 왔습니다. 백무수님 사연 주셨네요. 오늘은 모처럼 쉬는 날인데 바빠서 시장을 안 봤더니 밥과 김치만 있네요. 그래서 밥에 물 말아서 김치랑 먹는데 뭔가 울컥해요. 가족이 그리워요. 하시면서 문자 주셨는데요. <laughs> 오, 네. 그래요. 참. <laughs> 단마토 교환권 보내드릴게요. 이거 토마토 계란이랑 볶아서 드셔도 참 좋아요. 좋은 반찬이 될 수 있을 겁니다. 백무수 씨 화이팅! <laughs> 주현미의 러브레터 1부 끝곡 유재하의 사랑하기 때문에 준비했어요. 이 노래 같이 듣고요. 잠시 후 2부에서 만나요.